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이 어머니의 부고 소식을 알렸다. 유 이사장은 이십이일 자신의 팬클럽인 시민광장 회원들에게 보낸 편지를 통해 제 어머니는 여든아홉 해를 살고 세상을 떠나셨다고 전했다. 장례식장 관계자에 따르면 유 이사장 모친 빈소는 이날 오전 아홉 시 반에 차려진다. 발인은 이십사일 오전 여섯 시다. 노무현재단 관계자에 따르면 유 이사장은 노무현 전 대통령 십 주기 추도식에도 불참하게 됐다. 노무현 재단은 최근 유 이사장 어머니의 병세가 악화됨에 따라 유 이사장의 불참 가능성을 대비해왔다. 유 이사장은 어머니는 병상에 계셨던 지난 이 년 반 동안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과 자부심을 여러 차례 표현하셨다며 어머니의 손을 잡을 수 없게 된 것은 아쉽지만 저는 어머니의 죽음이 애통하지 않다고 말했다. 조문 관련해서는 저를 위로하러 오실 필요는 없다. 슬프거나 아프지 않기 때문이라며 제 어머니를 생전에 아셨고 꼭 작별 인사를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굳이 오시지 말라고는 하지 않겠다고 적었다. 유 작가는 꽃이나 조의금도 사양하기로 육남매와 함께 결정했다고 밝혔다. 마지막으로 유 이사장은 위로 말씀과 마음의 인사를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며 우리는 우리들 각자의 삶을 의미 있게 꾸려나가자고 적었다. 유 이사장은 이십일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으로 예정됐던 영화시민 노무현 집이 관객과의 대화, 행사 참석도 긴급히 취소한 것으로 전해졌다. 씨지비 측은 유시민 작가가 긴급한 개인한 개인 사정으로 참석이 어렵게 됐다. 깊이 사과드린다고 안내했다. 유시민 이사장 편지 전문. 어머니의 별세에 대하여. 안녕하세요. 회원 여러분. 제 어머니가 여든아홉 해를 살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어머니는 병상에 계셨던 지난 이 년 반 동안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과 자부심을 여러 차례 표현하셨습니다. 다시는 목소리를 듣고 손을 잡을 수 없게 된 것은 아쉽지만 저는 어머니의 죽음이 애통하지 않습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담담하게 보내드렸습니다. 조문을 가야 할까 생각하시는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저를 위로하러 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슬프거나 아프지 않으니까요. 제 어머니를 생전에 아셨고 꼭 작별 인사를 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굳이 오시지 말라고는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마음속으로 서동필 어머니 안녕히 가세요라고 인사해 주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그래도 꼭 오시겠다면 꽃이나 조의금은 정중하게 사양하기로 저희 육남매가 의견을 모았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단한 다과를 준비했으니 함께 나누면서 삶과 죽음에 대해 사유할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위로 말씀과 마음의 인사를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우리들 각자의 삶을 의미 있게 꾸려나가기로 합시다. 유시민 드림.
노무현 재단 관계자는 이날 씨비에스 노컷뉴스와의 통화에서 모친상으로 유 이사장의 추도식에 참석이 어렵게 됐다며 유 이사장이 하기로 했던 감사인사와 부시 전 대통령 영접도 다른 이사가 대신하기로 했다고 밝혔다. 감사인사는 정영애 이사, 조지 더블유 부시 전 대통령의 영접은 천호선 이사가 하기로 했다. 유 이사장은 자신의 팬클럽인 시민광장 회원들에게 편지를 어머니의 별세에 대하여 라는 편지를 보내 심경을 밝히기도 했다. 그는 편지를 통해 제 어머니가 여든아홉 해를 살고 세상을 떠나셨습니다라고 알렸다. 이어 다시는 목소리를 듣고 손을 잡을 수 없게 된 것은 아쉽지만 저는 어머니의 죽음이 애통하지 않습니다. 사랑과 감사의 마음으로 담담하게 보내드렸습니다라고 했다. 그러면서 장례식장에 꼭 오시겠다면 꽃이나 조의금은 정중하게 사양하기로 저희 육남매가 의견을 모았다는 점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라며 간단한 다과를 준비했으니 함께 나누면서 삶과 죽음에 대해 사유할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밝혔다. 유 이사장 모친 고 서동필 씨의 장례식장은 일산병원 장례식장 팔 호실이고 발인은 이십사일이다. 노무현 재단은 유 이사장의 모친이 최근 위독해진 점을 고려 유 이사장의 추도식에 불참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대비해온 것으로 전해졌다. 한편 유 이사장은 자신의 팬클럽인 시민광장 회원들에게 어머니의 별세에 대하여 라는 글을 보내 제 어머니가 여든아홉 해를 살고 세상을 떠나셨다고 알렸다. 그는 어머니는 병상에 계셨던 지난 이 년 반 동안 자신의 삶에 대한 만족감과 자부심을 여러 차례 표현하셨다며 다시는 목소리를 듣고 손을 잡을 수 없게 된 것은 아쉽지만 저는 어머니의 죽음이 애통하지 않다고 밝혔다. 그러면서 저를 위로하러 오실 필요는 없다. 슬프거나 아프지 않으니까요 라며 마음속으로 서동필 어머니 안녕히 가세요 라고 인사해 주신다면 그것으로 충분하다고 말했다. 유 이사장은 간단한 다과를 준비했으니 함께 나누면서 삶과 죽음에 대해 사유할 기회로 삼았으면 좋겠다며 우리는 우리들 각자의 삶을 의미 있게 꾸려나가기로 하자고 덧붙였다.